소개해드릴 책은 이천이십 년 위즈키즈 사은품 슬기로운 경제생활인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금융경제 개념과 원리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물가와 은행, 주식과 환율, 세금 등 총 일곱 개의 다양한 주제 아래 초등고등학교 사회교과서에 나오는 핵심 경제 상식을 일목요연하게 담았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슬기로운 경제생활의 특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같은 저성장 저금리 시대에 자산관리의 중요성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영국, 미국 등의 금융 선진국들이 금융 과목을 초등 의무교과 과정에 포함시킨 것과 달리 우리나라 공교육에서는 빠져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번 사은품은 코로나십구와 저성장 시대에 접어든 오늘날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경제 개념을 스토리텔링 만화와 생활 속 에피소드로 흥미롭게 풀어냈습니다. 슬기로운 경제생활은 경제는 돈의 흐름이라는 기본 원리 아래 화살표와 아기자기한 일러스트를 따라가며 돈의 흐름에 따른 경제 원리와 개념을 쉽게 이해하도록 풀어냈습니다. 슬기로운 경제생활은 어려운 경제 개념을 복습할 수 있는 경제 개념 정리사전과 흥미롭게 이해한 경제 원리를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용돈 기입장을 제공합니다. 아이들은 용돈 기입장을 쓰면서 자연스럽게 책에서 배운 경제 개념을 실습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위즈키즈 사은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천일 년에 창간되어 이십 년 동안 대한민국 일 등 청소년 시사논술 잡지의 자리를 지켜온 위즈키즈가 정성 들여 만든 슬기로운 경제생활. 내 아이에게 부자머리를 심어주고 싶다면 필수로 한 권씩 들여놓으세요.